더불어민주당 환경존중 국회의원 이수진입니다. 제가 최근 오 년간 환경부 산하기관 외부 조사원 사고 현황을 살펴봤습니다. 유일하게 국립생태원에서만 총 세 건이 발생했고 올해 팔월에는 전복사고로 안타깝게 한 분의 연구원이 사망했습니다. 원장님, 오늘은 금강 하굿둑 사망사고가 발생한 지 딱 두 달쯤 되는 날입니다. 농어촌 공사에서 안전요원 없이 통선문을 열었고 유속이 빨라지면서 배가 전복되었다. 요것이 그 사고 원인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 금강 하굿둑 사고 발생 한 달 전에 생태원에서 내부적으로 만든 안전관리 매뉴얼이 있는 거 알고 계시나요?
네, 들었습니다.
매뉴얼에 따르면 그 외부 현장조사 출장 시 안전에 관한 점검표, 일지 등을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금강 하굿둑 현장조사 전에 매뉴얼에 따라서 안전점검 실시하셨습니까?
어, 연구원의 보고에 따르면 표시, 어, 실시했다고 했습니다.
네. 사망하신 분을 포함해서 외부 연구원들은 출발 전 안전점검표 작성하지 않았습니다. 확인해보니까 이게 출장 보고를 위해 생태원 내부, 내부 연구원들만 제출하도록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현장 활동 시 작성하게 되어 있는 일일 안전확인 일지랑 네, 안전교육 일지. 근데 요거는 왜 없습니까?
어, 제가,
요거는 외부 연구원들도 할 수, 쓰는 거잖아요.
예, 제가 알기로는 내부 연구원과 외부 연구원이 이 매뉴얼에 약간 차이가 있었어요. 저희들은 금년 말까지 외부 연구원에 대한 관리 규정을 따로 만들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거는, 그거는 앞으로 하겠다는 말씀이시고 있어야 되는 일지가 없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 네. 그건 확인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디 갔냐고요, 그 일지는.
제가 일일이 저기,
이거 국장, 여기 국감장이니까 정확하게 말씀하셔야 돼요.
네, 네.
제가 봐서는 안 쓴 것 같아요. 사고 당시 출장 전에 제출한 점검표 제가 확인해봤습니다. 다른 체크리스트와 몇 가지 차이점을 발견했습니다. 한눈에 봐도 이상한 게 있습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네.
담당자 서명도 없고 체크리스트 인쇄 날짜도 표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른 것들은 다 있거든요. 저는 이게 사후에 작성한 것이 아닌가 하는 강한 의구심이 들어요. 여기에 적힌 점검표대로 확인한 거 맞습니까?
어, 이거 확인은 거기 연구 책임자인 실제로, 네, 네,
그래요. 이거 안전점검은 대표자가 해당 여부를 판단하고 확인하도록 되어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아시죠? 그 오른쪽 그림 보세요. 금강 하굿둑 사망사고 이후 작성한 일일 안전확인 일지인데 그 화면에 보시면 위험 발생 예상 시 조사활동 중지 후 안전한 장소 이동. 요게 해당 여부 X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확인해도 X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표 보니까 어떤 생각 드세요?
어, 제가,
이거 제대로 된 점검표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로는 저기 저희 생태원에서는 야외 조사를 예, 많이 다니기 때문에요.
아닌 것 같죠? 네.
좀 안전의식이 좀 약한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거 보세요.
네,
점검 확인 항목은 연구 관련 적합한 내용으로 변경 가능하다라고 그 밑에도 적혀 있습니다.
네,
그럼 다양한 연구 활동을 할 테니까 그 모든 외부 조사 안전점검 체크리스트가 동일할 수가 없겠죠.
네, 네, 네,
그죠? 그럼 바다에 나가는데 뭐 독초와 버섯 등 뭐 촉수 섭취 금지 뭐 이런 걸 점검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제가 칠월 십이일 안전관리 매뉴얼이 만들어진 이후 실시한 사백삼십팔 건 연구의 안전점검 관련 서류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결론은 국립생태원 안전관리 매뉴얼이 일관성이 없다라는 거예요.
네,
현재 매뉴얼에 대한 이해가 팀별로 모두 다르다는 거 알고 계세요?
어, 네, 그렇습니다.
보고 받으셨어요? 그 각 팀에서 이해하고 있는 매뉴얼 기준으로 미제출된 현황 조사해봤는데 안전점검표 오십삼 건, 일일 안전확인 일지 오십구 건, 안전교육 일지 네 건, 이행확약서, 확약, 확약서 일 건, 이거 미제출이고요. 이건 실제로 더 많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안전관리 이렇게 해놓고 뭐 이게 사고 원인이 농어촌 공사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사실 명구스러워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다음 슬라이드 보시고요. 이거 생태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연구 중 가장 위험성이 높다고 생각하는 특정 도서 연구 참여 그 현황인데 이거 참 큰 문제입니다. 이게 무슨 정글의 법칙 찍으러 외부 연구원이 참여하는 것도 아니고 뭐 체험하러 가는 것도 아니고 안전 인력이 한 명도 없어요. 이런 위험한 상황에 응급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문제가 되면은 당연히 안전조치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취약하다라는 거거든요. 저는 앞으로 조사 나갈 때 반드시 안전인력도 조사원으로 포함시켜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그게 저도 필요하다고 보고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어, 이 외부 위험한 곳에 나갈 때는 훈련과 교육도 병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내년 일월에는 중대재해처벌법 시행됩니다. 이거 경각심 가지시기 바라고요.
네, 네,
인력 충원에 필요한 예산은 제가 충분히 지원할 수 있도록 협조를 해드릴 테니까 안전대책 좀 제대로 마련해 주시고, 그리고 수의사 문제 아시죠?
네, 네,
전문직인데 임금도 적고 과도한 업무 또 엄-, 엄청나게 그 근무 시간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 관련해서 이거에 대해서도 시정조치 하셔야 돼요. 인력도 증원하시고 처우 개선도 하시고, 그리고 오신 지 얼마 안 되셨지만 작년에 뭐 노사 갈등이 어마어마하게 있지 않았습니까?
네, 네.
이제 리더로서 국립생태원의 노사관계에 있어서 좀 제대로 좀 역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전관리 정말 중요하니까 챙겨보시고 저희 의원실로 또 어떻게 개선하실지 보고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아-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